아, 자기야, 요새 입맛이 좀 없는데.
아니, 입맛 없는 사람이 맨날 두 그릇씩 먹는데.
암튼 뭐 입맛 확 땡기는 거 없나?
장조림 해줄까?
어, 본죽 스타일로.
저는 장조림 할 때 설탕 안 넣고 해서 본죽 장조림이랑 맛 완전 다른데
저희 남편 왜 자꾸 본죽 스타일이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.
장조림은 다 좋은데 고기 찢는 게 일이잖아요. 근데 유튜브 보면서 하면 또 생각보다 금방 해요. 자세한 레시피는 본문에 써둘게요. 이제 냄비에 간장이랑 대파만 넣어서 약불에서 1시간 졸이고 20분 남았을 때 계란이랑 통마늘 넣고 마무리로 꽈리고추는 불 끄고 잔열로만 익혀주세요. 저희 딸은 버터 비빔밥 해주면 엄청 잘 먹어요.
꽈리고추. 입맛 없을 때는 장조림 최고다. 장조림 더 있나?
장조림?
응.
어, 많아.
응.
계란을 이거 두고
응. <laughs> 콩콩 그렇게 하지 마.
휴지 주세요.
우와.
그럼 아빠 진짜 맛있게 먹는다. 입맛이 살아난다.